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 하이픽셀 서버에서 점프맵을 할 거고요. 아, 지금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야, 블랙베리는 설명 안 해.
아, 블랙 안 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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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, 거긴 왜 들어가?
아, 세계 참여주.
느리래.
뭐 할로윈이라고 이런 거 한 거야?
몰라. 그리고 그건 거기 없거든요.
그러면 어디야? 소리는 역시나 똑같군. 야, 어디야, 점프맵?
잠깐만.
뭐 어디?
일단 옆으로 가봐. 나 지금 잘 모르겠어.
아니, 그럼 왜 잠깐만이란 거임? 응? 뭐야?
거긴 아니야.
점프맵이 어디 있냐? 아니, 뭐가 터지는 거니? 어, 왜 이렇게 느려?
라인.
아, 느려. 야, 손가락 빨지 마라. 어디야?
일단 올라가봐.
어딘데?
몰라. 아, 그냥 배워 해봐. 배워.
뭘 배워?
배드워즈.
아, 여긴가? 아니.
배드워즈 해, 그냥.
싫어.
거기가 메인 로비라고, 이. 내 말대로. 배드워즈는 하네.
처음부터 난장판.
어, 얘, 그거 있었는데? 저쪽에 있잖아.
어디?
점프맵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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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니? 어, 어, 야, 손 치워.
응, 가자.
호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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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잉. 너무 시끄러워. 아!
시그먼이래.
오! 어? 아.
빨리 하긴 해, 빨리, 빨리.
너무 시끄만. 오! 시끄러운 한 사람이 누굴까? 아, 여기. 아, 여기.
좌클릭해, 그거.
뭐야, 이거? 어, 됐다.
갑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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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 아하! 갑시다. 갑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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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 갑시다. 갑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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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
좀 천천히 해봐.
갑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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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 어허,
천천히 해라.
싫다.
야, 망했어.
응?
어허, 닌 들어서 자지. 어허.
아니야, 자, 이거 그러니까 옆에 계단으로 가라고.
왜 내가 계단으로 가야 돼?
아니, 그러면 계속 벽에 박잖아요. 여기만 대체 몇 번째야?
아! 응?
응? 뭐 하세요?
<laughs> 그래, 반블럭 쪽으로 가자. 뭐야, 쟤? 응? 점프를 잘못했어요. 아!
켜.
역시 도원인 초보! 이름 말해버렸다. 아하, 초보. 아, 초보.
저 보이스 킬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지?
초보.
왜 쉬운 길로 안 가고?
응. 아, 비키라고. 응? 응? 뭐야. 아, 이쪽으로.
체크포인트!
어허. 응? 응? 어. 여기 끝임? 역시. <laughs> 지금 뭐해?
이쪽으로 점프해야 해.
오.
이걸 하네.
이게 바로 초보 실력. 초보, 초보. 아! 살았다. 다이아몬드를 발견했는 것 같은데. 내가 잘못 봤나?
가야 맞네.
아, 맞는데. 야, 10분은 할 수 있을까? 이매?
여기가 가장 어려워.
쟤 여기서 갔으니까 나도 갈 수... 뭐야?
파쿠르 챌린지에 실패했습니다. 순간이동했습니다. 그래, 한 번 더 해봐.
자, 아, 진짜.
딴 플레이어 숨김 할 수 있는데. 이걸로 숨기면 초록색.
없었어. 어디? 어디야? 잠깐만.
였냐고?
야, 야. 오!
<laughs>
자, 이거지. 장담합니다. 오늘 안에 못해요.
하면?
하면 100만원. 아! 100만원 하기 싫다. 100만원 없는데. 내 통장에 있을까? 아!
버튼 안 눌러?
오! 여기까지 왔어. 뭐 하는 짓이야. 또 또야. 아! 컴퓨터 느리니까 또또도 못하고, 컴퓨터도 못하고, 무슨 말이지? 내가 말해놓고는 모르겠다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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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어디? 여긴 어디? 나는 누구? 여긴 어디? 나는 누구? 호호호. 나는 누구? 여긴 어디?
맞아요.
오케이. 어!
뭐 하세요?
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, 진짜 이번에는 그거.
안녕.